안녕하세요. 수학의 즐거움 채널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애 키우는 집이라 정신없습니다. 하루야, 이거 먹어? 다변수 스터디 더하다의 첫 과제를 올리신 것들을 좀 보고 좀 이제 좀 피드백을 좀 길게 적자니 좀 에너지가 좀 들고 해서 그냥 간단히 어떤 영상으로 그 얘기들을 좀 남겨놓을까 해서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고양이들이 밥을 줬는데도 첫 다변수 미적분학 과제들은 기본적으로 벡터 공간의 연산인 두 벡터 간의 어떤 합과 또 스칼라곱, 그리고 어떤 이제 그 벡터의 어떤 정사영과 어떤 또 내적, 이런 얘기들을 실제로 계산을 좀 해보는 층위에서 과제를 드렸고, 이제 여러 선생님들께서 해주셨는데요. 좀 기본적으로 이 과제들이 좀 어떤 성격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다변수 미적분학은 일변수 미적분학을 확장하는 거예요. 일변수 미적분학을 확장한다는 거는 우리가 원래 일변수에서 수행을 하던 미분과 적분을 다변수 세팅에서 하고자 하는 게 기본적인 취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변수 미적분학을 생각을 해보면 미분은 결국 뭘 하는 거냐면 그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행위였고요. 그리고 적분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프의 면적을 구하는 행위에 해당했었죠. 그런데 저희가 실제로 이것들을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구체적인 값으로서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가 일변수 미적분학이 주는 참 놀라운 함이었고, 특히나 적분을 실제로 무한하부로 규정이 된 정의를 따라서가 아니라 미분의 역연산으로서 다룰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일변수 미적분학에 대한 스터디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수학 전체의 세계관 자체가 일변수 미적분학을 어떻게 비틀고 추상화하고 활용하는지가 전부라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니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변수 미적분학을 배우는 과정에서 왜 저희가 벡터 간의 덧셈과 또 벡터의 스칼라 곱과 같은 개념들을 왜 우리가 굳이 생각하냐면, 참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미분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기울기를 토대로 정의를 하기 때문에 기울기를 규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숫자 간에 나눗셈을 수행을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저희가 벡터 간의 합과 벡터의 스칼라배는 나눗셈이 없어요. 물론 스칼라배 자체를 토대로 나누기 비슷하게 뭔가 생각할 수 있는 면이 어떤 크기를 줄인다는 의미에서는 있을 수는 있겠으나 벡터 간의 나눗셈을 얘기하지는 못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놀라운 점이 있어요. 하나는 저희가 벡터 간의 합과 벡터의 스칼라 곱만 있으면 일변수 미적분학에서 했던 모든 계산을 전부 다 확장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첫 번째로 놀라운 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분과 적분이 서로 역연산 관계가 있음을 저희가 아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거를 다변수 세팅으로 확장하는 데 필요한 연산은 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벡터들의 이 두 가지 연산을 다루는 층위에서 벡터 공간이라는 개념을 다루고 이를 다루는 수학을 저희가 선형대 수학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선형대 수학은 벡터들의 모임이 이 두 가지 연산을 가짐을 배우는 수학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런데 놀라운 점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사실은 벡터의 덧셈과 벡터 간의 덧셈과 벡터의 스칼라배는 사실은 아무런 기하학적인 정보를 가져다 주지 못해요. 무슨 말인고 하니 실제로 저희가 언제 두 벡터가 직교하냐, 90도로 만나느냐는 내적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즉 각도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내적을 얘기해야지만 저희가 각도를 얘기하는 게 가능하죠. 그리고 벡터의 크기를 말하는 것도 연습 문제 푸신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벡터들이 갖고 있는 벡터 간의 덧셈이나 스칼라배의 특징이 아니에요. 내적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점은, 그리고 실제로 응용 사이드에서 중요한 점은 벡터의 크기와 벡터 간의 각도와에 대한 개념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한테 필요한 개념은 내적이에요. 그리고 그 내적과 이 두 가지 벡터 연산들을 토대로 우리는 원래 일변수 미적분학에서 하던 모든 이야기들을 다 확장하는 게 가능해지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 다변수 미적분학을 일변수 미적분학의 확장으로서 공부하는 첫 번째 과정에서 먼저 벡터들의 모임에 대해서 두 가지 연산을 다루고 내적에 대해서 보기 시작하는 것은 이 내적을 토대로 벡터들의 모임에다가 기하학적 형상이라는 생명력을 불어넣고 또 실질적으로 응용 사이드에서 중요한 것은 벡터 공간에 주어져 줄 수 있는 내적은 무한개의 선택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벡터들의 모임이 갖고 있는 기하학적인 구조들을 내가 어떤 해석하는 방식 가운데 유의미하게 골라 쓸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다변수 미적분학은 이런 점에서 기본적으로 미분과 적분 다 호환성을 갖고 있어요. 즉 기하학적인 형상들을 저희가 벡터 공간의 연산 및 내적을 토대로 이야기하는 것과 기본적으로 호환되는 방식으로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들을 살펴보기 위한 가장 elementary한 계산들부터 살펴보는 층위가 다변수 더하다의 첫 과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짧은 영상을 만들어 놓아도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육아하면서 좀 약식으로나마 이야기를 좀 남겨놨습니다. 이번 레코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